여러분은 지금 알기 쉬운 성경 교리편 첫 번째 시리즈인 성경, 하나님의 말씀 그 두 번째 시간에 오셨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발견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첫 번째가 일반 계시였고, 그리고 두 번째가 특별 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바로 이 성경, 하나님께서 자신을 스스로 증거하신 특별한 계시, 이것을 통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지혜, 또 하나님의 품성과 그분의 계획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는 것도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 특별 계시라 불리우는 이 성경에 보다 더 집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종이의 질감, 혹은 음, 표지의 디자인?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이와 같은 것들이 좋은 책을 이, 고르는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정말 좋은 책은 그 책이 담고 있는 내용과 그 책이 말하고자 하는 목적에 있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이 얼마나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시 말해 이 성경의 내용과 성경이 기록된 목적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어떤 분들은 그냥 성경이라고 하면 워낙 유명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들고 다니는 책이라 막연히 좋은 책일 것이라고 생각해 버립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식으로 성경에 대해서 알고 계신 것은 아니십니까? 먼저 이 성경의 구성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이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책인 반면에 또 너무나도 모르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좀 쉬운 질문을 먼저 좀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성경이 몇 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이 몇 권입니까? 혹시 지금 당연히 성경은 한 권이지라고 답하셨다면 여기를 좀 주목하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성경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성경을 딱 펼쳐보니까요, 성경이 정확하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앞에 있는 이 두꺼운 부분을 이 구약 성경이라고 하고, 이 뒤에 상대적으로 얇은 부분을 신약 성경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몇 권입니까? 한 권입니까? 방금 우리가 살펴본 대로 성경은 두 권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다면 정말 성경은 두 권일까요? 사실 그것도 아닙니다. 이 구약 성경은 또다시 얇은 책들로 나뉘어지는데, 이 구약 성경만 해도 무려 서른아홉 권의 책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얇기는 하지만 이 신약 성경도 스물일곱 권의 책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한 권이지만 두 권이고, 두 권이지만 무려 육십육 권으로 나뉘어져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사실은 잘 알고 있지 못하는 것이 느껴지십니까? 이 보다 흥미로운 사실은 성경 육십육 권은 그 장르도 매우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은 역사적인 기록을 기록하고 있고, 어떤 것은 시로 혹은 지혜와, 지혜와 교훈의 글들과 또 율법과 예언과 같은 아주 다양한 장르들이 성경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육십육 권이나 되는 책을, 게다가 이처럼 다양한 장르의 각기 다른 책들이 어떻게 오늘 이렇게 한 권의 성경으로 불리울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성경을 보는 가장 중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모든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육십육 권 모두 장르를 불문하고 한 가지 주제로 통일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각기 다른 주제를 가진 육십육 권이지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절대 한 권이 될 수 없었겠지요. 육십육 권이 아니라 백 권이 된다고 할지라도 주제가 통일되어 있다면 그것은 한 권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알아야 할 사전 지식은 이 성경이 가지고 있는 그 통일된 주제, 다른 장르의 육십육 권의 책을 하나로 묶어주는 그 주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다음 성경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이 성경이 어떤 책인지를 가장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째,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책입니다. 여기서 내게는 바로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성경이 구약과 신약 두 책으로 나뉜다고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을 이처럼 이 두 권으로 나눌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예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기록이고 신약은 예수님이 오신 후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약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우리가 자주 들었던 메시아라는 단어와 관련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자가 이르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한 여인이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그는, 그녀는 이 메시아가 오실 줄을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여인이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무엇을 통하여 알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구약 성경을 통하여 그녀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메시아라는 단어는 성경의 핵심 단어인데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혹은 망할 수밖에 없게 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구원자, 이 구원자라는 단어가 바로 메시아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이 여인의 고백처럼 메시아가 오실 것이며 그리고 어떻게 오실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약속들과 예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바로 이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에 축하하기 위하여 온 동방박사들 역시도 바로 구약 성경을 연구하고 그곳에 기록된 메시아의 예언과 약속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찾아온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렇다면 신약 성경은 무엇입니까? 신약 성경은 오신 메시아에 대한 기록입니다. 구약의 메시아라는 히브리어가 이 헬라어로 바뀌면 그리스도라는 단어로 쓰여지게 됩니다. 이 메시아와 그리스도는 히브리어와 헬라어의 같은 단어입니다. 신약 성경의 첫 책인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은 다음과 같은 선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보이십니까? 예수님을 가리켜 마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 즉 구약의 메시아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이라고 불리는 책은 바로 오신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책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구약은 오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그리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그 주제로 삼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것을 말하기 위해 육십육 권의 책들이 다양한 표현 방식으로 기록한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보는 성경, 그리고 성경의 주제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성경의 주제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주제를 알았으니 다음 시간에는 이 성경이 주어진 목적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